수고 많으십니다.
아, 어서 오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앉으세요.
옆에 앉을까요?
앉으세요. 어서 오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옆에 앉을까요?
옆에 오세요. 옆에 좋지.
네, 반갑습니다.
옆에 오세요.
장동혁 지지하냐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 뭐라 했냐면은 저는 언론이기 때문에 누구를 지지 반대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전한길이가 선동해서 누구를 지지한다 반대 이런 거는요, 당원들에 대한 제 역할이 아니거든요. 다만 그날은 어떻게 됐냐 하면은 그날은 보수 유튜브들끼리 아침에 8시에 현재 만약 당대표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을 뽑는다면 누구에 대해서 지지를 많이 하겠는가요? 그때는 이제 유튜브들에 대해서 올라온 의견을 제가 말했을 뿐입니다. 제 개인 의견이 아니고요. 시민단체 답변해보라고! 참여연대! 경실련! 답변해보라고! 그렇게 성명도 잘 내드리만, 조국 사면, 윤미향 사면인데 왜 침묵하는데? 너희들에게 정의가 있냐? 경실련! 정의가 있어? 참여연대? 너희들 참여 안 하고 있잖아, 지금! 해체하라고, 전부 다! 당 지도부 계시면 전당대회 저 좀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laughs> 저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언론에는 들어가야지.
들어가서 국민들, 아, 네.
그래, 알았어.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아, 어서 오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앉으세요.
옆에 앉을까요?
앉으세요. 어서 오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옆에 앉을까요?
옆에 오세요. 옆에 좋지.
네, 반갑습니다.
옆에 오세요.
으이샤. 그래도 여기는 좀 그나마 시원하지만 그래도 이거 뭐 계속 계시면 힘들잖아요.
그리고 집이 제일 좋죠.
그래도 집만큼 좋은 데는 없죠. 특검이 국민의힘 중앙당사를 압수수색하는 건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거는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에요.
예. 500만 명 그죠? 당명부를 달라고 한다는데, 그것도 저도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그렇죠. 다 들어요.
오늘 여기 온 이유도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제 계좌번호, 뭐 전화번호, 이거 다 가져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주민등록번호, 주소 다 들어가죠.
주민등록번호까지. 예. 네. 네, 오늘 여기 찾은 것은요, 첫 번째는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이제 4일 앞으로 다가왔거든요. 8월 22일 날 국민의힘 최종 전당대회가 있는데, 그 전당대회 앞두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유권자분들께 오해 살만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바로 잡아드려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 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어제 KBS에 주최하는 그 전당대회 우리 당대표 토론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방송에서도 마찬가지로 전한길이가 장동혁을 지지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뭐 그게 기정사실이냐 이렇게 보도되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바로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8월 14일이었거든요. 8월 14일 날 그날 제가 여기에 이제 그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제 징계위원회 제가 결과는 가벼운 경고 조치로 끝났습니다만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윤리 징계 심사 받으러 들어올 때 앞에 기자분들 계신 요 옆에 문에서 그때 어떤 기자분이 물었습니다. 그 전한길 선생님 그 뭐 장동혁을 지지하냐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 뭐라 했냐면은 저는 언론이기 때문에 누구를 지지 반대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대통령 선거도 아니고 전당대회 아닙니까? 제일 유력한 지금 김문수 후보든 장동혁 후보든 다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전한길이가 나서서 누구를 지지한다 반대 이런 거는 제가 기본적으로 또 전한길 뉴스의 발행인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거는 모든 권한이 책임 당원 여러분들의 권한이지 전한길이가 선동해서 누구를 지지한다 반대 이런 거는요 당원들에 대한 제 역할이 아니거든요. 다만 그날은 어떻게 됐냐 하면은 그날은 보수 유튜브들끼리 아침에 8시에 현재 만약 당대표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을 뽑는다면 누구에 대해서 지지를 많이 하겠는가요? 그때는 이제 유튜브들에 대해서 올라온 의견을 제가 말했을 뿐입니다. 제 개인 의견이 아니고요. 그래서 그거 잘못 알려졌다는 것에 대해 바로 잡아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뭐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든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든 그거는 월권 행위이면서 당원들의 당심을 제가 이렇게 영향이 미치는 옳지 않고요. 덧붙여서 그게 제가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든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든 누군가를 내가 지지한다 해버리면 그게 좋은 게 아니고 제가 장동혁 후보를 지지한다 하면 장동혁 후보에도 유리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반대편에 선 사람들이 결집을 할 거 아닙니까? 김문수 후보를 제가 지지한다 해버리면 또 장동혁 쪽에 또 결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를 제가 지지 반대 이런 것을 기본적으로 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때 그래서 언론에 잘못 알려지고 그에 근거해서 TV 토론에서 또 잘못된 질문이 나오고 김문수 후보님은 거기에 답변하게 됐다는 데 대해서 혹시나 남은 4일간 전당대회 때 유권자분들께서 우리 당원 동지분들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이재명 사악한 이재명 정권과 그리고 민주당의 지금 악법 마구잡이로 만들지 않습니까? 대통령 거부권 이제 안 하니까요. 이런 속에서 향후 현재 국민의힘은 거의 식물정당, 뭐 전에 김문수 후보를 빌리자면 쓰레기 정당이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요? 안에서 자꾸 내부 총질하고 그래서 이번에 새로 구성될 당 지도부와 최고위원 지도부가 되면은 똘똘 뭉쳐가지고 이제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서 다 나아가야 될 최고 지도자 누가 돼야 될까에 대해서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이재명 정권 민주당과 잘 싸우고 내년 지방선거 승리하고 다시 우리 자유우파 어떤 수권 정당으로 거듭나가지고 국민들부터 지지를 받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걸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8월 20일 전당대회 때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당대표 누가 좋겠다, 그리고 최고위원 누가 좋겠다, 청년위원장 누가 좋겠다, 그렇게 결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당대회 관련해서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현재 어제도 TV토론 보니까 뭐 김문수 의원님도 그렇고 장동혁 의원님도 똑같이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조경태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는요, 뭐 당에 있든 나가든 그거는 뭐 자기들이 결정한 문제지 뭐 제가 평당원으로서 이래야 하지 못합니다만은 아마 우리 당원 동지분께서 보시면은 조경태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주장 내용은 민주당 주장하고 똑같아요. 이건 내부 총질이고 국민의힘 지도의 당대표 나올 사람의 이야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참작해가지고 우리 당원 동지분들께서 당대표 선출하는 날 그렇게 투표해 주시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덧붙여서 제가 이거는 이제 우리 국힘 지도부에게 제가 부탁드리는 건데요. 대구 전당대회 때도 뭐 흔히 전한길로 인해서 그때 혼란이 발생했다 이렇게 보도되었지만 그 뒤로 이제 사건 실체가 밝혀졌지 않습니까? 전한길이 오히려 피해자고 그때 혼란을 가져온 것은 최고위원 후보로 나갔던 김건식 후보의 바로 김건식 후보 때문에 모든 것이 생겼고요. 그래서 그 사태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당에서 전한길에 대해서 징계를 해야 된다, 뭐 강력한 징계를 해야 된다라고 했지만은 사건 실체를 파악하고 난 뒤에 결정된 바로는 가벼운 경징계지요. 그냥 경고로 끝났습니다. 왜냐하면은 전한길은요, 지금까지 국민의힘 평당원으로서 언제나 국민의힘의 어떤 당헌 당규를 존중하고 어긴 적이 없습니다. 덧붙여서 국민의힘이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 바로 보수주의의 가치를 언제나 저는 지켜왔고 그 국민의힘에 가장 적합한 당원으로서의 역할을 저는 전한길이 하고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언제 한 번도 제가 전한길은 폭력을 조장한 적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폭력이나 갈등이나 이런 걸 조장한 적도 없고 언제나 화합과 통합과 법치, 공정, 상식 이런 걸 주장해 왔습니다. 덧붙여서 저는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더욱더 성공리에 국민으로부터 더 지지받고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 새 지도부가 될 분들 통해서 이제 더욱더 우리 국민의힘이 지지율도 올라가고 국민들 지지받기를 소망하는데 제 자그마한 부탁 하나 있는데요. 그때 제가 전한길 대구의 전당대회 이때도 김문수 후보님도 그랬고 장동혁 후보님도 똑같이 전한길에 대해서 징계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셨고, 그 결과 실제로 그 징계는 사건 알고 난 뒤에 아, 전한길이 잘못한 게 아니구나 알고 난 뒤에 경고 조치로 끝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그러니까 저는 다가올 8월 20일 전당대회 우리 청주에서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십시오. 그래서 그때는 저도 좀 들어가게 좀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당 지도부에서 저보고 대구 전당대회 이후로 전한길은 부산이든 대전이든 들어오지 마라 라고 했는데 대구 전당대회 들어갈 때 이제 불법으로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에 근거해서 우리 당 지도부에서는 저를 전당대회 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 후보님, 뭐 어떻습니까?
뭐 어떤 제가 답할 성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당 지도부에서 해야 되니까, 그죠? 혹시라도요, 그래서 당 지도부에서 불편하다, 막 갈등을 가져올 것 같다, 그러면 저는 따르겠습니다. 저는 당의 어떤 결정에 대해서 늘 따릅니다. 불복하지 않고요. 왜냐하면 우리 국힘끼리 싸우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거는 민주당과 이재명이 좋아할 일이고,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보수 우파들 흩어지는 보수파를 똘똘 뭉쳐가지고 내년 지방선거 이겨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 총선에서 이겨야 되고, 그래서 현재 이재명 정권이 하는 걸 보십시오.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과거에 민주주의를 교과서에서 배웠던 분들 답변해 보십시오. 지금 이재명이 하는 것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정청래가 하는 것은 이름만 더불어민주당이 실제로 민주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우리 학교 배울 때 삼권 분립을 배웠지 않습니까? 민주주의에 대해서. 그런데 지금 사법부가 붕괴됐지 않습니까? 대법관을 현재 14명에서 30명으로 늘리겠다 하거든요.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대법관 14명을 30명으로 늘리겠다는데 그게 베네수엘라에서는 34명으로 늘렸어요. 차베스하고 똑같습니다. 이건 뭐냐? 추가될 16명 대법관들을 친민주당, 친이재명 계열 앉혀가 사법부를 붕괴시키겠다는 즉, 이거 민주주의 배웠던, 교과서 배웠던 삼권 분립을 붕괴시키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 민주주의에 어긋난 겁니다. 그뿐입니까? 현재 오늘이죠. 오늘 뉴스에 보면은 놀라운 이제 통계 나왔죠. 너무나 당연하지만은 이재명 현재 지지율이 51%로 추락했어요. 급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지지율이 39%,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이 36%, 불과 3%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서는 세 가지를 지적하고 싶습니다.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는 왜 현재 지지율이 추락했는가에 대해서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에는 광복절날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지 않습니까? 파렴치한 조국을 사면했습니다. 조국이 왜 사면돼야 되죠? 조국은 지지하시는 분들 답변해 보십시오. 조국이 민주화운동했다 감옥 갔습니까? 현재 2년 선고받는 것은 자범입니다. 가족, 입시 비리 가족 사기단입니다. 그 와이프도 남편 조국도 딸내미 의대 붙이려고 조직적으로 사기질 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수능 강사 출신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공정입니다.
돈 있고 백 있는 아버지는 아빠 찬스로 의대 갈 수 있고, 그러면 그 조국하고 조국 아내 정경심 때문에 딸내미 조민 때문에 떨어진 애 생각해 봤습니까? 그 떨어진 애는 자기 아버지 어머니가 힘없고 돈 없고 권력이 없어가지고 의대 떨어진 거 아닙니까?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파렴치범은 2035 청년들 보고 계십니까? 이것은 해서는 안 될 짓이에요. 원래 사면이라는 이게 아닙니다. 사면이라는 제도는 생활고를 겪는데 생계형 범죄자들이 모범수로 이렇게 잘 있다 보면은 가족도 살려야 되니까 사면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정치적인 사면, 조국 사면은요, 어떤 국민들도 납득하기 힘들 겁니다. 이 파렴치한 입시 비리 사기단 아닙니까? 가족 사기단이에요. 자범을 왜 풀어주냐고요. 저는 조국에게도 묻고 싶어요. 전한길이 조국이라면 저는 안 나옵니다. 사면하더라도 안 나오겠습니다. 왜요? 내 범죄 저질렀다. 2년형 선고 받았으면 그 죄값을 치르고 나오겠다. 그러면은 사람들도 국민들도 납득이 될 거 아닙니까? 아, 조국이 파렴치범이었지만 가족 입시 사기단이었지만 그래 뭐 법원에서 2년 선고했으니까 만기 출소하면은 그 다음에는 조국이 뭐 정치 행보를 하든 뭘 하든 간에 납득이 가능하지만 지금 뭡니까? 3분의 1도 못 채우고 출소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요, 전 국민들께서 이재명에 대해서 제대로 심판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게 뭡니까? 광복절날 윤미향을 사면했지 않습니까? 자, 그동안 독립운동하는 걸 지지한다. 그리고 위안부 고통받은 걸 우리가 늘 함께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윤미향이는 그 위안부 할머니들 돕겠다고 돈 모아가지고 8천만 원을 지가 횡령했어요. 대법원 확정 판결 받은 거 아닙니까? 독립운동 했던 분들, 그 지지하는 분들 답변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과연 합당합니까? 국민의 법감정에. 위안부 등쳐먹은, 파렴치한 그 범죄자를 지금 사면한다고요? 이러니까 지지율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게 지금 사면 될 겁니까? 이게 지금? 덧붙여서 이런 것은 국민들이 절대 용납이 안 된다 생각하고 나오자마자 조국은 뭐 내년에 뭐 지방선거 나가지고 심판받겠다? 국민 여러분, 진짜 힘있고 돈 있어가지고 백으로 딸내미 의대 보내는 그런 집안은 지지하더라도 저같이 가난하게 자랐고 언제나 청년들에게 공정상식을 부르짖었던 사람들은 절대 저는 그에 대해서 납득이 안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덧붙여서 이재명 정권 지금 나오자마자 또 지지율 떨어진 게 뭐겠습니까? 노란봉투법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기업들이 지금 죽을라 합니다. 당장에 포스코 E&C, 포항 우리 포철 그 건설 아닙니까? 그리고 DLENC가 이 편한 세상 만드는데요. 대림산업 이름이 DLENC로 바뀌었는데 그 전부 다 영업 정지됐어요.
그 영업정지대회가 이재명 지시로 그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어요? 그 포스코라든가 DLENC 같은 경우는 수많은 하청업체와 협력업체가 있어요. 그 수많은 근로자들이 생계가 있는 거 아닙니까? 어느 누가 사장이, 건설회사 사장이 우리 직원들 죽기를 바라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하지만 건설이라는 것은 원하지 않게 또 이렇게 사고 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음 아픕니다. 회사 사장. 하지만 그 모든 죄값을 대표 보고 중대재해처벌법에서 회사 경영자 감옥 보내라. 어느 누가 건설회사 차리겠어요? 아마 포스코 E&C뿐만 아니라 DL E&C도 그렇고 앞으로 수많은 건설업계가 도산될 겁니다. 제가 만약에 건설회사 사장이라도 공사 안 합니다. 미쳤어요? 예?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서 감옥 가는데 공사하겠어요? 그뿐만 아닙니다. 노란봉투법 이것 때문에 두고 보십시오. 노란봉투법은 노동자 천국이 되고 그 기업가들은 다 해외로 갑니다. 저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노란봉투법 이름은 좋지만 그게 뭡니까? 노조 파업에가 회사에 피해를 입히고 기물 다 부수고 회사 부수더라도 그 기업가 경영자는 그 부서지고 손해본 걸 노동조합에다가 피해 보상도 요구 못해요. 이 말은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다 때려 부숴도 회사 불지르고 다 해도 돼. 에? 아직도. 그래도 피해 보상을 청구할 수 없게 되는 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업가라면 우리나라 하고 싶겠어요, 기업을? 전한길이가 막 기업가라면 우리나라 공장 안 합니다. 미쳤어요? 예? 아니, 어느 누가 기업하기 이미 EU 수많은 기업들, 미국에서 온 기업들 전부 다 해외로 간다 하잖아요. 그래놓고 이재명은 지금 기업가 만나가지고, 뭐 친기업주인 척하는 거 아닙니까? 노란봉투법 있는 한은 우리나라의 기업은 끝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업가라면 우리나라 기업하고 싶겠어요? 그래서 이런 결과물이 지금 이재명 정권에 불과 51%, 두 달 만에 이미 60% 후반에서 50% 떨어진 거 아닙니까? 저는 그건 너무나 당연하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에서는 이번에 이제 민주당 39, 우리는 36%까지 3% 차이인데, 이거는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민주당이 뻘짓거리 하고 지금 정청래가 대법관도 14명에서 30명 늘리겠다 하고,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민주당은 이제 답이 없다. 민주당이 민주주의 어디 있습니까? 현재 독재로 가고 있는데 말이 됩니까? 과거에 민주화운동 했던 분들 답변 한번 해보십시오. 전한길이는 극우라고 자꾸 프레임 거는데요. 저는 극우라고 생각한 적이 없고 극우 짓을 한 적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지금처럼 언제나 법치, 공정, 상식을 중시하는데. 그래서 민주당 안에 현재 더불어민주당 안에 민주는 어디 있습니까? 지금 독재인데. 과거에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사회책에서 민주주의 배운 분들 답변해 보십시오. 그걸 저울에 달아놓고 이재명과 정청래, 민주당 한번 달아보라고요. 민주주의가 맞는지 안 맞는지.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이래가면 이재명 정권의 지지율이 더 떨어지고 결국은 우리 국민의힘이 진정으로 국민의힘이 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하는구나. 믿을 수 있는 정당이구나. 저는 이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 주제는 특검에 대해서도 항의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도 국민의힘 평당원입니다.
아니, 특검이 뭐 통일교 누가 여기에 뭐 국민의힘에 좀 당 가입했다 이런 덮어 씌워서 국민의힘이 이상한 당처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 여러분 전부 다 허구입니다. 완전히 국민의힘 당원 명부 500만 명 거 가져가서 탈탈 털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정치 보복입니다. 이 자리가 지금 국민의힘 중앙당사 1층 로비인데 이곳에 특검이 와서 명부 500만 명을 가져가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민주주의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거는 특검을 가장한 국민의힘 죽이기 연장선이라고 저는 봅니다. 절대 이것을 우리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일반 국민들께서도 절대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끝으로 시민단체들께도 요구합니다. 우리 뭐였죠? 참여연대, 경실련, 경실련 뜻이 뭐지? 경제정의실천연합. 야, 너희들이 주장하는데 그게 정의가 어딨나? 참여연대 시민이 그 시민이 어딨나? 민주시민이라면 이런 독재에 대해서 한마디 해보라고. 어? 윤미향이 현재 사면 받았잖아. 조국 사면 받았잖아. 파렴치범. 야, 참여연대, 경실련, 국민 여러분. 경실련이나 참여연대 시민단체 지금 한 소리 내는 거 봤어요? 침묵하잖아요. 이들은 그들에게 저는 묻고 싶어요. 민주주의가 있냐 너희들? 참여연대 경제정의, 야 너희들이 정의를 실현하냐? 이게 정의냐 지금? 어? 윤미향 풀어주고 위안부 할머니 등쳐먹은 그런 사람 사면하고 입시 비리 파렴치범 풀어주고 이게 경실련 답변해보라, 참여연대 답변해보라. 너희들에게 시민이 어딨나? 국민 여러분, 참여연대와 경실련을 비롯한 이 시민단체들은 민주주의 없습니다. 그들은 선택적으로 편들고 있는 겁니다. 좌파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럴 때 왜 침묵하냐고. 그 많던 시민단체들 다 어디 갔나고? 에? 그 시민단체들 속에 시민은 없습니다. 정치 조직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민단체 답변해보라고. 참여연대, 경실련 답변해보라고. 그렇게 성명도 잘 내드리만, 어? 조국 사면, 윤미향 사면인데 왜 침묵하는데? 어? 너희들에게 정의가 있냐? 경실련 정의가 있어? 참여연대 너희들 참여 안 하고 있잖아 지금. 해체하라고 전부 다. 네, 저는 마무리 발언으로 어쨌든 오늘 국민의힘 그 현재 농성 중인, 네, 그 장동혁 의원은 바깥에서도 농성하고 현재 뭐 맨 우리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에 대해서는 다 같은 목소리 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이나 또 우리 김문수 의원님은 여기서 지금 농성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강력히 지지합니다. 그 특검 압수수색에 대해서 반대하는 걸 지지한다는 뜻이고요. 덧붙여서 언론에 전한길이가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 이런 것은 잘못 알려진 것에 대해서 바로 잡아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왔고, 그래서 그것은 우리 책임 당원들이 해야 될 권리인데 전한길에 나서서 누구 지지한다 반대 이런 것은 월권입니다. 그래서 그 당원들께서 책임 당원들께서 8월 22일 전당대회 날 김문수 후보가 더 나은지 장동혁 후보가 더 나은지 향후 우리 국민의힘에 제대로 된 당대표가 되면 누가 좋은지 최고위원은 누가 좋은지 청년위원은 누가 좋은지에 대해서 당신들께서 각자 저울 위에 탁 달아보고 그렇게 권리 행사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한길은 언론인이기도 합니다. 전한길 뉴스의 발행인으로서 누구를 지지반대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덧붙여서 남은 전당대회 4일 남았거든요. 8월 20일 전당대회 그때까지 이거 압수수색 안 당해야 되고, 두 번째는 전당대회가 흥행이 돼야 됩니다. 국민들로부터 버림받은 정당이 아니라 이제 다시 한 번 더 국민들 지지받는, 아, 이재명과 더불어 독재당은 답이 없다. 이제 국민의힘만이 진짜 법치를 수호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한미동맹을 중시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이끌어나갈 유일한 대안이 국민의힘밖에 없다. 우리끼리 뭉치자. 내년 지방선거 승리하자. 향후에 총선에도 승리해서 다시 한 번 더 권력을 쟁취하는 그런 정당을 만들자. 그런 기준을 두고 전당대회도 참여해 주시고, 그래서 국민의힘을 저도 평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의힘 재건하고 다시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
높이 좀 맞춰주세요. 전한길 선생님 좀 약간
야당 탄압 중단하라.
압수수색 중단하라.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해는 없어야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꿈에라도 거짓말 하지 말라. 전한길은 절대 거짓말 안 합니다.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전한길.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해 주십시오. 또 저는 오래 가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간부에 계시던데 저 전당대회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제가 들어가야 흥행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맞아. 당직자분 계시면 네. 당 지도부 계시면 전당대회 저 좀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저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들어가서 국민들, 아, 네.
그래, 그랬어.
저도 전당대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제 징계도 없앴는데.